요새 날씨도 좋으니까 드라이브 겸 해서 맛있는 거 드시면서 한번 임장 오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산세나 공기가 너무 좋아서 여기에 전원주택 아니면 그냥 텃밭, 주말농장 같은 걸로 쓰셔도 전혀 무리 없을 그럴 토지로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오늘 경기도 양평에 2차선 붙은 계획관리 답 10만원 초반대 나온 농지연금용으로도 활용 가능한,
드디어 대박땅꾼 4주가죠. 4주만 들으면은 토지 경매, 반값 경매, 토지 투자, 농지연금, 토지에 관한 모든 걸 알려드리니까요. 이것만 들으면 초보 탈출이 가능합니다. 더보기 댓글 참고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부소장입니다. 경매 물건 하나 보러 경기도 양평 단월면이라는 곳에 나와 있고요. 저희 보시면 불한증막, 용목 쌍가마, 노래방, 한증막하고 그런 시설이 있고, 여기는 2차선 도로에 잘 맞물려 있는 토지가 경매 진행 중입니다. 감정가격이 1억대였는데 34%까지 떨어져서 3,400만 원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유찰이 3번이나 됐기 때문에 가격적으로는 메리트가 있는 물건이고요. 주변에 이웃 주민들이 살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에는 이렇게 비닐하우스에서 농작물 기르는 곳도 있고요. 나지막한 산하고 그리고 높은 산하고 조화롭게 약간 산등성이가 굉장히 아름다운 광경을 펼쳐지고 있는데요. 이곳이 왜 그러냐면 여기는 경기도 양평군 단월면이지만 바로 옆에 산을 넘어가면 강원도 홍천하고 맞닿아 있습니다. 공기 두말 필요 없이 너무 좋고요. 그리고 이 안으로 들어오는 길이 너무 힐링되는 그런 드라이브 코스처럼 굉장히 아름다운 길입니다. 소개해드릴 땅은 바로 이 앞에 비춰지는 2차선에 붙어있는 토지입니다. 길게 약 250평이 넘는 토지가 나왔고요. 지목은 답입니다. 그리고 계획관리지역이고, 보시면은 도로와 토지 사이에 이렇게 구거가 흐르고 있고요. 이 구거는 나라에서 소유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2차선에 차도 그렇게 많이 다니진 않고 간간히 다닙니다. 여기가 향솔이라고 해서 주변에 전원주택 단지도 많이 있고요. 250평이 이 2차선 도로를 붙여서 계속 2차선 도로 끝까지 비닐하우스 보이시죠? 이렇게 254평 경매에 나와 있습니다. 이 물건은 물건번호 3번이고요. 저 뒤에 집들하고 다른 물건들은 1번, 2번 나왔었는데 다 낙찰이 되었습니다. 땅 하나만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이 땅은 이렇게 2차선에 길게 붙은 계획관리 답 남아 있습니다.
대박땅꾼의 평생 회원을 반값에 드립니다. 이벤트로 선착순으로 200만원을 100만원에 할인 행사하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기도 양평에 3,400만 원이라고 하면은 계획관리 지역인데 10만원 초반대로 메리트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곳에 직접 전원주택 생활, 너무 도로가 안 좋은 곳 그런 곳 들어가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주변에 사방을 둘러봐도 너무나 아름다운, 굳이 산 안쪽으로 들어갈 필요도 없으니까 전원주택 생활 하실 분들, 공기 좋은 곳 찾으시는 분들, 2차선 큰 대로변 옆에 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좋을 것 같고요. 이 땅은 공시지가만 해도 4,300만 원입니다. 약 1,000만 원 공시지가보다 싸게 진행 중이고요. 지목이 답이다 보니까 농지연금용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약 1,000만 원의 담보가치를 더 인정받게 되는 거니까, 물론 최저가에 받았을 경우의 말인 거죠.
요즘 저한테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정식으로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댓글로 상담 신청서가 있으니까요. 신청해 주시면 노하우 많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 2023 타경 2140번이고요. 소재지는 경기도 양평군 단월면 향소리 919-1번지 외 두 필지 총 3필지 나왔고요. 감정가격 1억에 현재 34%까지 떨어져서 3,400만원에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입찰일은 4월 30일이니까 이 물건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현장 나오셔서 주변 한번 살펴보시고, 요새 날씨도 좋으니까 드라이브 겸 해서 맛있는 거 드시면서 한번 임장 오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산세나 공기가 너무 좋아서 여기에 전원주택 아니면 그냥 텃밭, 주말농장 같은 걸로 쓰셔도 전혀 무리 없을 그럴 토지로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오늘 경기도 양평에 2차선 붙은 계획관리 답 10만원 초반대 나온 농지연금용으로도 활용 가능한 공시지가보다 싼 경매물건 소개시켜드렸고요. 이상 현장에서 대박땅꾼 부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